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 또 상품을 전동차 부품을 좀 올렸어요. 전동차 부품을 좀 올려드렸는데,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www.전동운반차.부품 전동운반차.com에 들어오셔도 되고, 네이버 쇼핑에 당진아재 쳐가지고 전동운반차 부품 만들기, 전동차 여기 부품에서 검색을 하시면 우측 상단에서 검색하셔도 돼요. 자, 일단은 www.전동운반차.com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보시게 되면 맞죠? 맞죠? <laughs> 여기 있네요. 맨 밑에 들어오셔가지고 전동차 부품 여기 배너에 넣어놨어요. 전동차 부품에 다 채울 거예요. 여기 전동차 부품 샵 있죠. 이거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이렇게 보면 여기 플러스가 있을 거예요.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카테고리 배너로 뭐 전동차 뭐 플러스 버튼 누르게 되면 새끼 카테고리로 나갑니다. 전동차 부품에 전동차 부품 샵 여기다 넣어놨어요. 한번 보시자고요. 첫 번째는 브레이크입니다. 유압 브레이크인데 보통 이게 휠이 있으면, 이렇게 휠이 있으면 휠 클러치라고 하죠. 휠 이 아답터를 넣으면 이 휠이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얘를 넣으면 이제 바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디스크를 거기다 걸고 디스크 브라켓, 그 다음에 캘리퍼, 유압 브레이크 레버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진이 좀 깨졌네요. 얘는 사진이 없어서 제품 날려야 되겠어요. 일단 <laughs> 그렇고 컨트롤러 한번 볼게요. 컨트롤러는 650W부터 1500, 1200W 이렇게까지 있고, 상품 설명 보면 이렇게 뒤에 회로 백판 있고, 이렇게 전동차 컨트롤러 있고요. 별거 없습니다. 요런데 쓰는 전동차 컨트롤러로 사용하면 된다. 그 다음 1300, 2000, 75A, 85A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55A 1000W에서 1300W 써라. 45A. 전동차가 조금 빡시거든요. 전동차가 조금 빡시게 암페어가 세요. 그래서 일반 킥보드 컨트롤러하고 갖다 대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컨트롤러는 좀 쓰다 보면 분쟁이 많아서 좀 머리 아픈 부품에 속하죠. 그래서 튜브 12튜브는 뭐냐? 12튜브는 12 MOSFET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자기 와꾸에 맞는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휠 허브, 휠 허브인데 디스크 달린 휠 허브네요.
사용세를 좀 볼까요? 디스크 달린 휠 허브인데 좀 크게 볼까요? 7cm 키 타입이 있고 디스크는 4.3, 43이네요. 그죠? 60에 안쪽에 43이고 여기에 디스크를 거는 건가? 보자. 43, 여기 디스크를 거는 거네요. 그죠? 구멍은 42가 뚫려 있다는 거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끼고 디스크 나사. 자, 필요 없고, 여기 샤프트 같은 게 꼭 피고 디스크가 이렇게 꼽히는 그런 타입으로 들어갑니다. 인접각도 7cm, 보통 7에 10cm입니다. 인접각도 여기 여기까지 7cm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10cm 그건 나오는데 다른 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 저번에 한번 설명해 드렸죠. 두께 한번 재고, 그 다음에 휠 허브 이렇게 디스크 타입으로 된 거는 이렇게 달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봅시다. 사진을 좀 어설프게 지워졌는데 영상이 없나요? 영상은 없네요. 브레이크 키트입니다. 브레이크 키트. 그에다가 브레이크 키트. 유압 브레이크나, 본인이 유압 브레이크나 이런 부분에 있을 때 얘를 쓰는 겁니다. 드럼 브레이크는 이거 쓰시면 안 돼요. 얘는 이제 유압 브레이크 키트, 아예 이렇게 키트, 대우 박스입니다. 대우 박스. 대우 박스가 들어갔는데 보시죠. 이게 봉대고요. 봉대. 이게 이렇게 일자바리로 된 거는, 잠깐만요. 이렇게 일자바리로 된 거는 용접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용접을 끌어놨죠. 이런 거는 안 되고 이거 분리되는 게 있어요. 여기가 그걸 쓰시면 분리해서 연결할 수 있고, 이거 모다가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됐죠. 전동차 부품은 이렇게 쓰면 되고, 모다 기어 박스가 없는 거, 모다 기어 박스가 없는 거 있고, 모다 기어 박스 있는 거 있고, 주차 브레이크 있는 거 있고, 통합 가변 속도 기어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다 있는 게 있고, 풀세트까지 있는 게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이제 박스고, 베어링, 기어 박스, 모타 설명해 드렸죠 저번에. 모타 굳이 뭐 700W부터 48V에 팬 포함. 뒤에 팬이 있는 게 있고 팬이 없는 게 있어요. 뒤에 팬이 있으면 바람이 살살살 돌면서 모다 열을 좀 식혀주겠죠. 팬 포함 1000W, 60V에 1000W, 팬 없이 400W 이런 거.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마스터 실린더, 브레이크 잡았을 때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마스터 실린더. 영상 같은 건 없죠? 영상 있네요. 요거는 국내에도 있어요. 국내에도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고 스쿠터 쪽에도 들어가고 그런 건데 스쿠터 쪽에 들어온 것 같아요. 요거는 뭐 보시게 되면 flatbed, 요거 미니틱하게 만들어서 이제 쓰는, 이제 요거 유압 오일이 들어가면 이렇게 분배돼서 브레이크 잡아주고 바퀴 두 개 달려 있고 간단하게 작게 만들 수 있는 키트고, 이 컨트롤러고요. 그 다음 모터고, 그 다음 앞쪽 조향 조인트 링크입니다. 앞쪽 조향 조인트 링크고, 7cm, 10cm 폭이 저렇게 돼 있다. 아까 바퀴가 꼽는 곳이 7cm, 10cm고, 그리고 조향 링크를 걸어서 이제 쓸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조향 차축, 여기다가 이제 볼 조인트에다 링크 걸어서 핸들 걸어서 돌리면 이렇게 실린더 있거든요. 걔가 얘를 밀고 이게 꺾이고 꺾이고 하면서 여기서 바퀴가 달리는 건데, 얘는 이제 디스크가 있는 거고 얘는 디스크가 없는 거죠. 디스크 있는 거는 앞쪽에 브레이크를 달 수 있는 거고, 디스크 없는 거는 못 다는 거고, 여기가 이제 7cm고 여기가 이제 10cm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부품 볼게요. 이건 계기판이고요. 계기판, 전동차에 이렇게 우리가 수리할 때 이렇게 계기판이 좀 쓰이죠. 전동차를 계기판을 수리할 때 이런 디자인, 여기서 고정하는 부분, 요 디자인 95가 맞네요. 그 다음에 됐고, 쓰레기, 요 금색 쓰레기가 좀 많이 옛날에 또 많이 들어 있었어요. 스쿠터나. 요건 이제 키 꼽는 곳이고, 이렇게 키를 꼽으면 이렇게 키가 꼽혀요. 배터리 잔량 같은 거나 보는 거죠 뭐. 크게 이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뭐 똑같은 뒷대우에 디스크 달린 거, 뒷도에 드럼 달린 겁니다. 얘는 뒷대우에 뭐 드럼 브레이크 이렇게 달린 건데, 이건 우리 제작 공장에서 제작을 하니까 거기서 사시면 되고, 이건 드럼 브레이크네요. 드럼 브레이크인데 보니까 브레이크가 이게 파이가 있겠죠. 설명 없나? 영상 있네요. 드럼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드럼 또 패드가 있겠죠. 확장되면서 패드 160짜리가 있고 130짜리가 있고요. 뭐 그런 것 같네요. 전동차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자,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바퀴. 전동차 바퀴인데 경기 타이어 바퀴처럼 생겼어요. 40에 8이면 뭐 지름이 40이고요. 40cm고 여기가 이제 8cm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이렇게 돼 있고 뭐 항아리 같은 게 막 나오네. 치우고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휠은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구멍 꼽혀 있잖아요. 아까 그 볼트 나온 데다가 먹여서 연결하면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뭐 속도 조절기고 다른 거 바퀴. 요런 바퀴는 조금 아까 하나 둘 셋 네 개 꼽을 수 있는데 조금 얇은 거죠. 아까 거보다 조금 얇은 거라서 35cm 타이어만 있고, 그 다음에 휠하고 타이어 35cm, 폭이 10, 35, 40cm, 50cm도 나오겠는데, 휠 캡이 있는 거네요. 그 다음에 40에 10, 400, 40cm가 max입니다. 요런 거는 전동 3륜 스쿠터 같은데 뒷바퀴에 많이 들어갑니다. 얘는 경적이에요. 뒤로 후진할 때 삐삐삐삐삐삐 하는 후방 경보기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냥 별거 없습니다. 후방 경보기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데, 근데 뭐 이 배선이 어떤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는 잘 몰라요. 48V, 60V까지 쓸 수 있네요. 그 다음에 페달. 이거는 페달 가속기. 페달을 밟으면 앞으로 가는 페달 가속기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얘는 영상이 뭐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흔하게 있고, 이건 국내 재고도 있으니까 당일 발송 가능하고, 유압 브레이크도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모다 연장선 코드거든요. 뭐 킥보드나 이런 게 있지만 모다가 OT 단자로 돼 있죠. OT 단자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게 OT 단자예요. OT 단자. 홀 센서 있고, 모다 선이 연장을 할 때 필요한 거죠. 모다를 꼽을 때, 연장할 때 필요한 모다 와이어 케이블. 요거는 이제 앞바퀴 고정하는 전동차 이렇게 보면 여기 앞바퀴 들어있는 거 있죠. 여기 숨어있는 요거가 쇼바 가대입니다. 뭐 영상이 있나요? 또 하나 있네. 490 사이즈가 살짝 있네요. 그래도 그죠? 일단 이 파이프식으로 된 게 있고 스프링식으로 된 게 있고, 아무래도 파이프대로 된 게 조금 더 비싸겠죠. 아니요.
510, 490 길인 것 같습니다. 구멍은 3.75, 1.75 똑같고, 포인트는 490이냐 510이냐. 490과 510을 어디서 재냐? 쇼버쇼버 직경은 이렇고, 앞차축 구멍 길이는 앞차축에 구멍 있죠. 이렇게 되면 구멍 뚫어 놓은 게 15mm로 뚫어 놨답니다. 좀 크게 뚫어 놨네. 490하고 510. 야, 여기에 490 510. 앞차축 구멍 15파이까지 뭐 35, 15파이에 뚫려 있답니다. 좀 크게 뚫려 있네. 자, 그렇고 이제 요거는 뭐 계기판이고, 요거는 이제 핸들을 돌렸을 때 이렇게 아까 제가 말했죠. 볼 조인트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까 여기 축 대우 있죠. 요런 데다 꼽아서 이제 전동차 조향 핸들 할 때 쓰는 겁니다. 바퀴 있고 조향 핸들 있고, 요거 아까 이제 그 핸들 고정하는 지지대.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 케이블이나 이렇게 잡아 당기는 그런 클램프입니다. 요거는 뭐다고요? 요거 좀 빠끔하네. 요거 한번 볼게요. 전동 리프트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리모컨을 쏘게 되면 전기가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모터를 구동을 합니다. 그러면 기어가 들썩들썩 하면서 힘을 더 증폭시키고 이 축으로 이제 힘을 내놓죠. 그럼 여기 이제 기어 같은 게 이렇게 달려서 이런 체인들을 움직이면서 리프팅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 전동의 힘으로. 암컷으로 돼 있네요. 암컷. 그죠? 희한하게. 수컷은 축이 부러진다 그러나? 왜 암컷으로 돼 있지? 암컷 샤프트. 그래서 얘가 이제 뺑 도는, 저번에 이걸로 마티즈 앞에다가 넣어가지고 바퀴 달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당길 때 쓰더라고요. 그냥 폐차된 제품 막 가지고 놀 때 이제 쓴다고 해서 가지고 놀고 쓰더라고요. 이건 속도 조절기고요. 이거 별거 없습니다. 19,000원입니다. 이런 속도 조절기는 그냥 별거 없어요. 반그립 엑셀로 돼 있고 전진 후진 되고, 전원 on 키고 전압 잔량 나오고 속도 조절 그립 때리고 그런 속도 조절기식이고, 그렇게 하면 전동차는 웬만하면 또 여기서 이제 이런 키트들이 있으니 본인들이 이제 부품이 또 필요하신 분들은 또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대우도 길이마다 있다. 이런 거. 우리 공장에서 이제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길이를 맞춰 드릴 수 있어요. 다. 하여튼 근데 이제 일단은 제가 이렇게 넘어가다가 이제 자빠리 부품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수리할 때 요런 부분들을 잡아서 또 비슷하면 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부품 한번 리뷰 한번 해드렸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